안녕하세요. 어느새 한 해가 가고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은 이 겨울철 실내에서 자라고 있는 이 호접란인데요. 이 호접란은 그 꽃도 정말 아름답지만 이 둥글고 주걱처럼 마치 이렇게 생긴 이 둥그스름하게 아름다운 그 잎을 통해서도 실내에서 키우면 녹색의 그런 그 관엽식물처럼 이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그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 호접란은 강한 햇볕에 키우지 않고 반그늘에서 키우기 때문에 1년 연중 사계절 실내에서 키우면서 잘 관리를 하시면 또 그 꽃핀 기간이 길어서 오래 그 꽃을 보면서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. 이 호접란의 꽃말이 행복이 날아온다, 또 다른 한편으로 행운이 날아온다, 이런 그 좋은 뜻을 가진 그런 그 식물이 호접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호접란은 지난번 제가 그 영상에 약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됐는데요. 이 호접란 꽃눈이 많이 생기게 하는 법 했을 때 지금 그 맺혀있던 이 꽃망울 그들이 지금 이 아랫부분에 그 꽃망울들이 맺혀있던 작은 그 꽃망울들이 지금 이렇게 활짝 그 꽃으로 다 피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위에 그 꽃대 위에 꽃들이 활짝 피어 있었던 건데요. 이제 그 위에 있던 꽃은 지고 아래 지금 그 꽃눈이 이렇게 촘촘하게 맺혔던 게 지금 이렇게 활짝 다 피어 있는데요. 보통 우리가 호접란 그 키우실 때 꽃대 그 기존에 그 꽃대가 자라서 올라갈 때 그 꽃대가 건강하면은 그 꽃대에서 한 번 그 꽃이 맺었던 걸 끝나는 게 아니고 두 번 내지 세 번도 이렇게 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꽃이 한번 졌다고 해서 녹색의 건강한 꽃대는 바로 자르지 않으면 꽃이 두 번, 세 번 필 수 있는 그런 찬스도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녹색 그 꽃대가 이거는 그 묵은 녹색 꽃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잎과 잎 사이에 뒤에 있는 이 꽃대가 새로운 그 꽃대인데요. 지금도 이 묵은 꽃대는 여전히 녹색으로 싱싱하게 건강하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묵은 꽃대 끝에는 지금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이 아기 난이 자라고 있는데요.
저도 이 아기난을 분갈이를 통해서 이렇게 따로 심어 주려다가 정말 이 호접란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그 외에 어떤 변화들을 보여줄 수 있나 하고 이렇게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 아기난에서도 이렇게 그 꽃대가 나서 꽃대가 두 개나 나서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여기에서 이렇게 길게 꽃이 다 풍성하게 피었던 자리입니다. 그리고 끝에도 지금은 다시 한번 꽃이 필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이제 하나 이렇게 아기난이 이렇게 꽃대 그 끝에서 생겨서 저도 참 신기하고 기분 좋게 이렇게 그 호접란을 키우면서 변화를 봤는데, 지금 이 반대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에서 이만큼 그 꽃이 활짝 피었던 자리입니다. 근데 자랐던 끝에 다른 이 새로운 아기난이 여기에서 자라게 됐는데요. 저도 하나는 그럴 수 있는가 하고 했는데 반대쪽에까지 이렇게 다시 이 아기난이 자라서 저도 정말 신기하고 기분 좋게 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치면은 양쪽에서 그 묵은 그 꽃대에서 동시에 이 아기난들이 자라게 됐는데요. 지금 이제 이 기존의 이 뿌리 같은 걸 보시면 여기 약간 갈색으로 마른 듯 하게 된 이런 뿌리들은 굉장히 오래된 뿌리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이거는 세력이다 하고 약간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여기는 약간 좀 그 빈 듯한 이런 거 변화가 있기도 한데요. 대신에 이제 이런 그 새로운 그 녹색 건강한 뿌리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그 뿌리 활동이나 또 그 잎의 성장이나 이런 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요. 보통 이제 우리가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실 때 실내에서는 어쩔 수 없이 화원이나 이런 그 그린 그 하우스처럼 이렇게 하늘에서 그 빛을 위에서 바로 받지 않기 때문에 이 식물이 한쪽으로 기울게 되는데요. 그럴 때 약간 방향을 틀어주면서 그 한쪽으로 식물이 기울지 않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는 게 좋은데, 아마 이제 여기 있는 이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건강한 꽃대가 한쪽 방향으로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 한쪽으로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약간은 좀 이 한쪽으로 기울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도 이제 되도록이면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이쪽 방향의 햇볕을 많이 보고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데요. 이제 보통 우리가 이 호접란 물을 주실 때 그 물이 주고 난 이후에 통풍이 되지 않아서 오랫동안 이 화분 속에 그 수태에 물 이끼나 또 바크 이런 그 난 뿌리가 심어져 있는 뿌리 쪽이 물에 오래 젖어 있지 않도록 통풍이 잘 되는 여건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물을 주고 한 3, 4일 이후부터는 조금씩 마르고 물이 좀 건조해지는 이런 여건이면 뿌리 쪽에 오는 그 물로 생기는 가습이나 또 물에 오래 치여 있으면서 잎들이 누렇게 변하거나 병충해 이런 것도 걸리지 않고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이 호접란은 실내에서 키우기 때문에 겨울에는 추운 계절이든 또 여름, 봄, 가을 이 강한 햇볕을 받지 않고 오히려 실내에서 키우기 때문에 사계절 잘 관리를 하시면 실내에서 늘 이렇게 아름다운 그 잎도 보고 아름다운 꽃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그 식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 그 호접란을 키우면서 거의 새 꽃대 또 그 묵은 꽃대에서도 계속 새로운 변화도 보여주고 꽃도 펴서 다른 어떤 그 호접란보다 기분 좋게 키우고 있는 그런 호접란이기도 한데요. 정말 그 새 선물처럼 이렇게 꽃말 뜻처럼 행복이 날아오고 또 행운이 날아오듯이 이렇게 그 꽃눈에 맺혔던 꽃도 활짝 피고 또 이렇게 새로운 그 반대쪽에 새로운 아기 난까지 자라는 이런 선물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 새로운 한 해 모든 그 여러분들도 다 좋은 한 해, 행복한 한 해, 정말 그 호접란의 꽃말처럼 행복과 행운이 날아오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올 한 해도 좋은 한 해, 행복한 한 해 되세요. 감사합니다.